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팔월 이십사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송 종목은 중앙에너비스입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어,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우크라이나 테마죠. 천연가스, 곡물, 거기다가 이제 석유까지. 지금 에스오일이라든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상승이 나오고 있긴 한데 석유 관련주가 어저께 강세였습니다. 중앙에너비스 지금 말씀드린 종목은 어제 상한가에 갔었고요. 지금 연초의 흐름이 좀 데자뷰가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연초에 지금 보시면은 중앙에너비스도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죠. 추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왔었는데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삼 차 상승 끝나야 정상입니다. 끝나야 정상인데 이것도 설거지일 가능성도 있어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유가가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백 달러 넘었다가 다시 하락을 할 때 저는 팔십 달러에서 백 달러 유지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방송에서 여러분들 나가서. 왜냐하면은 원초적으로 이천이십 년 마이너스 유가에서 백 달러까지 올라온 계기는 러시아하고 사우디가 치킨 게임을 하게 되면서 유가를 계속 올려왔어요. 그러면 셰일가스, 셰일 기업들, 미국 셰일 기업들 파산이 돼버렸고요. 증산을 하지 않는 이상 사우디는 제재를 풀고 사우디는 증산하지 않는 이상 유가가 내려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가가 올라가니까 사우디는 돈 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사우디가 수요는 그대로고 수요가 없다면 또 모르겠어요. 수요가 없다면은 경기가 어려워가지고 수요가 없다면 모르겠지만 수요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사우디가 굳이 감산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사우디 같은 경우는 뭐 왕족 프리미엄 그래가지고 유가 원가가 십오 달러인가요? 아마 되게 싸요. 되게 싸기 때문에 만약에 원가가 십오 달러 칠게요. 십오 달러인데 지금 뭐 구십 달러, 오늘 구십삼 달러 됐잖아요. 삼 퍼센트 상승 나와가지고 십오 달러요. 그러면 기름을 팔아먹으면 지금 구십삼 달러고 선물 가격입니다. 선물 가격이 구십삼 달러잖아요. 여기 이걸로 판다 치게 되면은 배럴당 십오 달러인데 지금 구십삼 달러. 십오 달러에 팔게 되면은 지금 얼마가 남습니까? 칠십 달러, 거의 칠십 달러가 남죠. 사우디가 증산할 <laughs> 이유가 있나요? 뭐 많이 퍼내면 많이 퍼낼수록 뭐 구십 달러 팔면 좋겠죠. 근데 사우디가 증산하게 되면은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하냐면은 아, 이제 기름값이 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유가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우디 에너지 장관도 그걸 지적하는 거잖아요. 지금 원유 선물 가격이 기본적인 수요와 공급에 대한 펀더멘탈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좋지 않은 변동성이 시장을 교란하고 원유 가격 안정성도 떨어뜨렸다. 그래서 감산을 하겠다. 뭐 어떡하겠어요? 누가 뭐라 그래 이거. 미국이 원유 생산을 늘리겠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미국의 원유 기업들이 과연 협조를 할까요? 협조를 할 것 같으면은 이 지금과 같은 급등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어쨌든 연초에는 천연가스든 곡물이든 이런 그 유가든 이런 것들이 단순히 전쟁 테마였던 거죠. 전쟁 영향이었던 거죠. 근데 지금은 공급과 수요적인 문제가 가장 큽니다. 커요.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낮다라고 봅니다. 돈이 올라가면 올라갔지. 그래서 그런 것에 의한 이 주가 반응이기 때문에 천연가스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상당히 헷갈, 저도 헷갈립니다. 단기 설거지 봐야 되는 건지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드는 건지. 근데 지금의 어떤 글로벌 현상을 보게 되면은 이거는 지속성이 있다라 봐야 되지 않을까라 봐요. 현상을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중앙에너비스, 이건 에스케이에너지에서 석유를 공급받아서 대리점 사업을 하고 있죠. 석유유통 대리점 사업을. 전혀 연관성이 없다라 보기도 힘들어요. 어쨌든 원유를 들어오게 되고 에스케이에너지가 원유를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들여온 원유를 이제 중앙에너비스가 공급받아가지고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유가가 오른 거에 대해서 에스케이에너지도 도입 원가가 올라가게 되고 공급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중앙에너비스의 소매까지 도매까지 이런 부분이 올라갈 수가 있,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는 연관성이 전혀 없다라고 보기는 힘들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단발성, 그러니까 두더잡기식으로 단발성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천연가스하고 되게 조정 많이 받고 있죠. 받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조정이 조정을 해서 하락이 끝났다고 보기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에스이, 뭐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조정 큰 폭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도 마찬가지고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는데 조정이 나왔다고 해서 어차피 최근에 상승폭이 컸었기 때문에 이렇게 오 퍼센트 하락 나오는 건 전혀 이상하진 않습니다. 이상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다시 오늘 시장이 상승해서 하락으로 전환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내일이나 모레쯤에 다시 한번 순환매가 돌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천연가스, 곡물 그리고 석유류 같은 경우에는 테마긴 하지만 본다라면은 이 종목들을 본다라면은 일단 지금 전후에서 보는 게 일단 맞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마는 추격 매수 하셔가지고 제발 뒤늦게 종목 상담 하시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접근하려면은 곡물도 그렇고 도시가스도 그렇고 이 석유도 그렇고 오늘 전후에서 접근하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마를 조장하는 게 아니에요. 굳이 접근한다라면은 지금 시점에서 접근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끝내겠습니다.